섬진강처럼 자연이 잘 보존된 하천이 없어요.
그렇죠.
그것이 고유하구입니다.
그렇죠.
고유하구. 그래서 섬진강에 우리가 치수 문제를 해결 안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러나 그 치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는 강 자체에서 하는 것보다도 유역에서 소유역에서 저류를 해가지고 깨끗한 물을 상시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저류 개념의 치수 대책을 섬진강에서 하는 것이 역사 문화적으로 미래적으로는 굉장히 가야 될 가장 큰 과제고 컨텐츠다.
열두 시 반 점심시간 시간이 있어요. 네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저는 그 연합체의 공동체의 의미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 자리에 모였으니까 이 사대와 이 저기 시군구가 연합해서 하는 섬진강 그 역사 발전과 이 모든 것을 통합 프로젝트를 만드는데 여기 우리 저기 역사문화 연구에서 좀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시군구에 맡겨놓게 하진 않고 정치적에 왔다 갔다 하고 임기 끝나면 또 완전 또 뒤집어 엎고 이러니까 이 우리 이제 역사문화 연구의 중심에서 학계에서 또 여러 단체에서 계속 기자회견을, 요즘 기자회견을 좀 많이 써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기자회견을
피알. 좋은 이야기입니다.
하동군에서 한번 하고 곡성에 그 시간을 이 주기적으로 해서 언론을 끌어들여 가지고 이런 발-, 프로젝트, 대형 프로젝트를 언론을 언론화시키는 것도 필요하다 봐요.
좋은 이야기입니다.
그렇게 해서 그걸 하나 슬로건을 내서는 또 정치도 나올 테고 이 큰 프로젝트를 같이 연합하면 세-, 이 우리 대한민국에도 새로운 어떤 그 미래 희망을 비전을 제시할 것 같아요.
좋은 이야기.
그렇게 발전시키는 어떤 새로운 또 아이디어 나올 거예요. 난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 자, 뭐 이 주제에 대해서는요. 어, 제가 아까 그 뭐, 그 기슭이 너무 넓다. 섬진강 물이 진짜 담수가 더 많았으면 좋겠다.